KBI 메탈 이거 엄청, KBI 메탈도 우리 텔레그램에 있으신 분들은 거의 다 먹었을 것 같은데. 달고 달기디 달디 달고 달디 단 KB 메탈, KB 메탈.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고 달디단 KB 메탈, KB 메탈. 그대가 떠나는 길에서 물었지 yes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달디 달잖아. 안 그래? 어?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비올이 오늘 7% 하락을 했고요. 자, 브이티가 5% 하락을 했는데, 자, 장 초반에 이게 정말 갑작스러운 급락이 좀 있었어요. 자, 브이티가 갑자기 이렇게 급락을 했고, 비올도 마찬가지야. 비올도 약간 급락을 했어요. 자, 그런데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지금 겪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약간 당황했을 수 있어. 와, 정말 가는 건가? 근데 오히려 이게 더 좋습니다. 자, 왜 더 좋냐 그러면 이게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야. 비올이나 브이티 같은 경우는요, 시총이 좀 되고, 나 같은 사람들이 사실은 투자하는 종목이에요. 내가 지금 투자를 하는 건 아니지만, 내가 투자하는 건 사실 말하지 않지, 영상으로. 그런데 이런 종목을 사실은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돈이 좀 있어요. 수억 단위, 그러니까 몇 억씩 한 방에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사실 보통 하는 종목이에요. 근데 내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, 아, 기미새. 왜냐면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이제 보시면, 그냥 할 텐데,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런 영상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개미 수급이 붙겠구나, 그러면 한번 쉬어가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. 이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이런 건 있어요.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절대 내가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분위기를 타거나 뭐 그러지 않아. 왜냐면 시가총액도 3조예요. 3조 이제. 그리고 이 주식수도 좀 많고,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것들은 좀 호가도 많이 깔려있고 거래대금이 높기 때문에 언제든지 좀 팔아 제낄 수가 있어. 근데 이런 것들 브이티나 이런 건 아마 호가가 굉장히 얇을 거야. 브이티 보시면 브이티 꽤 있다. 브이티 지금 꽤 많이 걸려있네요. 자, 브이티랑 비올, 비올도 꽤 있네. 요 정도면 괜찮아. 요 정도면은 사실은 이제 뭐 6천, 한 호가에 뭐 6천만 원, 4천만 원 이렇게 걸려 있는 거니까, 브이티도 보면 뭐 4천만 원 정도, 5천만 원 이렇게, 그러니까 지금 한 호가에 4천만 원, 6천만 원 걸려 있는 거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 근데 이게 장 초반에는 약간 호가가 좀 많이 비더라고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떨어진 경향이 있었는데, 지금 딱 이제 막판 돼서 호가들 깔린 거 보니까 이것은 이런 거를 나는 볼 줄을 알아요. 그런 다음에 60분 봉을 한번 보면 여러분 봐봐.
지금 브이티 같은 경우도 자, 분위기상 그때 화장품주가 강하게 올라갔죠. 여기를 뚫고 강하게 올라갈 때 이렇게 가. 근데 여기 비어있잖아, 이 윗단이. 그러니까 이게 처음으로 이제 이 고점 이렇게 왔으니까 여기에서 탄 개미들에 대한 물량 소화가 한 번쯤 나온 거야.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, 사실은. 자, 여기 보시면 정말 그냥 그래. 정말 아주 건전한 조정이거든요, 사실은. 봐봐요, 여러분들이. 아주 건전한 조정이야. 자, 여기를 뚫고 올라갔고 이제 가는데 지금 이 한 번이 나왔다고 해서 이거를 파나? 그렇게 하면 안 돼. 이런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 손절가를 잡으려면 여기 있죠. 여기 깨고 2만원 깨질 때가 손절가예요. 이런 거 가지고 고작 여러분들이 팔면 시세를 크게 먹을 수가 없어. 자, 대한전선도 봐봐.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계속 그랬어. 자, 이걸 봐서 그렇지만 여기 봐봐. 이런 거 보고 아, 이런 정도밖에 안 돼, 사실은. 자, 그리고 회복해주는 거 같더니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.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무렇지 않은 추세가 나오는데 오른 정도에 대한 매물 소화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걱정을 안 해도 된단 말이야. 브이티도 그렇고. 브이티도 올랐으니까 이 정도 소화를 해주면 더 좋다니까. 비올도 봐봐요. 너무 기업이 좋으니까 사실은 기업이 너무 좋아요. 이런 브이티나 비올이라는 기업이 너무 사실 좋아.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데도 보면 여기 내가 왜 이걸 여러분들한테 가격까지 말하면서 찍어줬을까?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나 이 가격에 추천했어요 하려고 내가 가격을 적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 왔고 그냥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, 자, 여기 안에선 다 매집이야. 여기에 지금 어느 정도 호가가 많이 걸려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조정이 나오는 거니까 아주 간단하게 생각을 하라고 여러분들이. 그러니까 이런 게 나왔다고 해서 아, 두식님, 아, 여러분 뭐 사라에서 샀는데 아주 충격적이네요. 아, 뭐 괜찮아. 더 사든가. 가만히 있어. 뭐 예수금 없으면 가만히 있고 아니 더 사도 됩니다. 자, 굉장히 건전한 조정이에요, 사실은. 여길 기준으로 해갖고 이렇게 지금 뚫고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했다가 지금 또 이걸 뚫었잖아. 그러니까 이런 구간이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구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인 조정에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가 사실 없어. 여기 있죠. 여기 매물이 없을까? 여기 매물이 있겠지. 그럼 이거 이게 또 회복하면서 딱 이게 올라간다? 그럼 또 이렇게 떨어진다? 이렇게? 그리고 이게 또 간다? 이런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나한테 그럴 수 있겠지. 두식님, 다 좋다 이거야. 그런데 그러면 나한테 대한전선 이런 거 말해줬잖아. 대원전선 이런 거나 좀 해주지. 다 해줬잖아요. 텔레그램에서 안 해줬어?
대한전선, 대원전선 다 해줬잖아. 그러니까 영상으로 나오게 될 때는 이미 사실은 내가 추천한 가격에서 많이 올라온 가격대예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까지 제작이 되는 거지. 자, 비올이나 브이티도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아침 장 초반에 본느가 확 뜨면서 화장품주의 수급을 몰아줬어요. 그러면서 본느가 이제 올라가면서 대장격 역할을 했어. 그런데 본느의 효과가 굉장히 얇더라고. 자, 그리고 뭐 이 정도야 뭐 당연하죠. 왜? 다 차익 실현 구간인데 여기 들어온 사람 다 차익 실현 구간인데 나올 수 있단 말이야. 이런 게. 이런 걸로 충격받으면 어떻게 주식하나? 그런 게 아니고, 자, 화장품주들이 아침에 순간적으로 수급을 받더니 한 10시쯤부터, 10시도 아니야, 한 9시 반부터 대한전선에 진짜 막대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자, 한 10분봉 요렇게 보시면 여기를 뚫을 때가, 자, 5분봉 볼게. 자, 여기에서 이제 전선주 수급이 여기서부터 막 몰리기 시작한 거야. 이 시간에. 9시 20분에. 그러니까 내가 대한전선도 오늘 9시 20분에 정확하게 추천이 나갔어요. 여러분들 뭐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9시 20분이야. 내가 왜 이거를 봐봐. 자, 9시 20분이잖아. 9시 20분에 특급 시그니처하고 드린 거야. 9시 20분이잖아요. 대한전선, 대한전선, 대원전선, 대원전선 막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걸 뚫고 갔기 때문에 이만큼 큰 게 나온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런 수급이 의미가 있다는 거야. 이거는 돌파 수급이에요. 돌파 수급. 그러니까 안 떨어져 쉽게. 물론 이렇게 떨어지는 건 괜찮아. 그러니까 뭐 내일 시작을 했는데 마이너스 2, 3%가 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팔 게 아니야. 자, 폴라리스 오피스도 볼까? 자, 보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날 이게 수급을 굉장히 크게 받은 날이 여기잖아. 이렇게 뚫었잖아요. 쉽게 안 떨어져. 쉽게 떨어지면 또 쉽게 올라와요. 그러니까 이런 구간들이 맨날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조금 오르면은 타고 조금 오르면 팔고 이러니까. 그런데 이런 이제 의도적으로 약간 세력이 화가 난 것 같아. 내가 브이티 비올을 미니까 이놈들이 정말 큰 시세를 낼 건데, 근데 괜찮아 이게. 괜찮은 조정이야. 이거 뭐 쌍봉이고 이런 개소리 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런 거 아니에요. 이것도 지금 다 뚫고 올라가서 조정 나온 거고 5일선 정확하게 이렇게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이런 것들은 좀 물렸으면 더 사도 되고 안 사도 됩니다. 어차피 다 올라갈 거니까 마음 편하게 가지라고. 원래 같으면 나 여기 안 찍어. 원래 같으면 안 찍는데 어제 또 찍어놨고 그래도 약간 급락이 나와서 궁금하신 분들 털리지 말라고 한 번 더 찍어드리는 거니까 내가 종목 이런 거 한 거 중에 뭐 급락 나올 수 있어 언제든지. 왜 분위기를 보라고. 분위기를 가져오지 못하면 주식은 결국 못 올라요. 분위기에 재료 모멘텀이 붙어줘야 돼요. 오늘 KBI 메탈 봐봐.
분위기에 재료 딱 붙어가지고 내가 여기 딱 이때 내가 말해줬죠. 오늘 아침부터 말해줬어요 이거. KBI 메탈 이거 엄청, KBI 메탈도 우리 텔레그램에 있으신 분들은 거의 다 먹었을 것 같은데. 달고 달기디 달디 달고 달디 단 KB 메탈, KB 메탈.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고 달디 단 KB 메탈, KB 메탈. 그대가 떠나는 길에서 물었지 yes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달디 달잖아. 안 그래? 어?